처음 풍문처럼 나왔을 때가 2008년도경이에요. 그때부터 이미 노골적으로 사드 배치에 반대한다는 의사를 계속 표명했어요. 근데 작년 6월 말에 황교안 총리가 중국에 가서 시진핑 국가주석하고 단독 회담을 했는데 그때 시진핑 주석이 물어봤단 말이에요. 사드 배치에 대해서.
배치하냐?
그때 아직 결정된 게 아무것도 없다고 대답을 했어요. 그리고 열흘 있다가 전격적으로 배치 발표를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 보게 되면
민정상의
그리고 국가주석이 물어봤는데 거짓말한 거 아니야, 속인 거 아니야. 이렇게 되니까 중국 정부로서는 모욕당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예, 이 점은 인정을 합니다.
예.
뭔가 하면 중국 입장에서는 명색이 대한민국에 총리가 왔는데
언론에도 이런 부분 지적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한미 간의 협상이 마지막 단계만 남았다. 이걸 몰랐을 리가 없을 텐데 이 시진핑으로서는 열받죠.
아니 근데 그럼 그때 황교안 총리가 아니 사실 우리가 한 열흘 뒤에 저기 할 것 같은데 그럼 그렇게 얘기했었으면 뭐가 바뀌었을까요?
아니죠.
아니죠. 그때는 정확히 얘기를 해야죠. 중국 입장을 예.
기왕 결정한 거면 얘기를 해줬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입장이 참 어렵다. 그리고 뭐 중국 입장을 고려해서 우리도 여러 가지 노력을 해봤으나 우리로서는 참 어쩔 수가 없어서
아니 정확히 설명을 해줘야죠. 우리가 중국 입장을 고려를 해서 그 레이더망을 800km 제한했고 각도도 이렇게 잡았고 안전장치가 있으니까 중국 안보에 영향은 없다.
안 믿겠지만
이 점을 이제 설득을 하고, 그리고 이것은 한시적인 방어무기다. 북한의 핵미사일이 폐기 과정에 들어간다면 이건 당연히 철거한다 하는 얘기를 했었어야죠.
아니, 그래봤자 어차피 설득은 안 되지만 그래도 중국 정부 입장에서 볼 때 아 얘네들이 뭐 미국하고 관계도 있으니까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우리한테 이렇게 우리가 믿거나 말거나 이런 얘기를 하는 성의라도 보이는구나.
네네네.
이 정도라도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중국 국가주석을 만나서 단독회담을 하면서 거짓말을 한 셈이 됐어요.
거짓말이라기보다 사드 배치를 검토 중에 있다 이 얘기까지만 했단 말이에요.
엎었지나 매치나 한 가지죠.
예.
그러니까 이제 중국 정부로서는 중국 총리가 와서 우리 국가주석을 속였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온갖 치사한 방법으로 보복을 하는데 뭐 위생점검, 소방점검 이게 단골이잖아요.
네네.
그렇게 해서 롯데마트를 문 닫게 했어요. 그러면 우리 언론에서는 중국 롯데마트에서 파는 물건이 98%가 중국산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중국 지들도 손해야. 그런데 아니에요. 중국 소비자들은 딴 데 가서 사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어차피 소비재니까 대부분이 다 북경 시민들은 어차피 어디선가 사 먹어야 돼요.
네네네.
롯데마트에서 사던 걸 딴 데서 사는 거예요. 그러면 중국 제품은 똑같이 팔려요.
네.
자기들은 피해가 거의 없고 한국만 골탕 먹이는, 특히 롯데 이런 걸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네.
중국이 지금 제재를 가하는 부분이 주로 관광 부분, 문화 컨텐츠 부분이란 말이에요.
네네네.
이건 WTO에 중국이 입회를 할 때 이 부분을 뺐습니다.
네. 네네네. 그러니까요. 예.
예.
유보영역으로 돼 있는
빼놓으니까 예.
이게 국제기구 제소도 못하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어떤 제동을 건다고 해서 제소를 못할 뿐 아니라 또 중국 정부에서 이걸 직접적으로 아 우리 정부가 이렇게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안 해요.
그렇죠.
야매로 하는 건데.
예, 우리는 규제 안 한다.
구두로.
바로 이제 표현이 더 야매야.
예, 야매로 하는 거예요.
예, 우리는 안 한다 이러면서도 중국 공산당 일당 체제니까 문자로 일사불란하게 가는 것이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불안감을 느끼는 거는 우선 사드 배치가 꼭 우리의 안보를 위해서 필요한 것이냐 이런 논쟁이 있고 우리 국내에서 필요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배치함으로써 우리 국민이 얻는 이득이 중국과의 이런 관계에서 오는 피해를 다 감당하고도 이걸 견뎌야 될 만큼 그게 결정적인 거냐 그게.
네네.
이거에 대해서 지금 논란이 있는 거예요.
이 사드 배치는 지금 정부가 서두르고 있습니다. 서두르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차피 사드 배치를 하기로 결정이 됐다면 차라리 서두르서 한 6월 정도까지 완료를 해버리는 것이 더 이상의 논란을 줄이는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이번에 그 말레이시아에서 김정남 독살, 이거 중국 정부가 굉장히 화가 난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통적인 중조의 그 우호관계, 친선관계는 변함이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북한을 오히려 손을 들어줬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게 사드의 영향이라는 얘기죠.
예. 지금 북한을 더 고립시켜버리면 어떻게 될 것이냐. 북한은 아직까지는 중국과 자본주의 사회 경계선으로서 중국의 이익이 된다는 이게 이제 앞으로 이 중국의 태도를 우리가 쭉 볼 때 하나의 중요한 가름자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